사랑해.
아, 싫어.
I love you. 아하.
라라라라라라라. 서로 눈을 안 마주쳐요, 저희. 응?
아, 야. 알겠습니다. 아, 미쳤습니다. 아, 네, 초점.
어, 초점, 초점. 샤랄라. 네. <laughs> 신났어, 신.
지금 T 같은 경우는 막말로 어, 더블 관종이에요.
제가 제 팬분들한테 나눠드린 티셔츠 중에 하나를 입고 왔습니다.
네네.
근데 얘도 이런 게 있더라고요, 이 친구도.
아, 좋습니다. 그러니까 둘 다 막말로 자기 피알이에요. 어, 누나 유튜브 업로드 좀 해줘라고 조수연님 말씀하셨는데,
아, 저 세컨 채널 하고 있어요. 채희선비라고 하고 있어서 요 채채는 소홀하고 있습니다.
네네. 나중에 이제 그
솔직한 타입. 강동현님이 남매 포스라고 하는데
좋습니다. 네, 어때요? 이런 동생.
피곤해.
일단 아, 오늘부터 채민우. 아, 안 됩니까?
아, 아버지한테 안 죄송하세요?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채채님도 상당히 텐션으로 굉장히 유명하시잖아요.
아, 제가요?
네네.
저 집에서 책 읽고 영화 보고 글 쓰는 게 취미인데요, 뭐.
그 이미지 관리 오셨고요. 일단은 제가 외도 아, 디컨 디컨더님은요?
어?
디컨더님 괜찮으세요?
아, 디컨터님하고 저하고 뭐 그 전에도 질문들 많이 해주셨지만 사귄 적도 없고 사귀지도 않고 사귈 예정에도 없어가지고 저는 소개팅 되게 잘 받아요.
네. 알겠습니다. 아, 네.
미미미누님 혹시 아, 니, 너, 너, 아, 너 말고 형, 형, 형.
아, 저요? 저 빠른 구예요. 아, 빠른 빠른 구인데 저희 형은 본인 피알 좀 부탁드립니다.
어, 네. 네. 채채레 채 채채 채레채레 채채 채채. 안녕하세요. 유튜버 리포터를 함께하고 있는 채희선입니다. 후, 반갑습니다. 네, 저는요 마이크 비지 않게 할 거예요. 저는요 평소에 코미디 방송 쪽을 많이 하고요.
얼마 전까지만 아프지 않고.
티비 방송에서도 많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마이크 끈 줄 알았어요. <laughs> 왜 말이 없어가지고 <laughs> 중간에 쫑튜브가 연결이 돼가지고 이렇게 미미미누 방송에 나오게 됐습니다.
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, 본인 지금 다 먹고 계세요.
네.
오랜만에 오디오 빈다 얘들아. 와, 미쳤다. 어, 오늘 이제 전반적으로 사실은 또 그 트림 저 고릴라인 줄 알았어요.
어, 서로의 첫인상 같은 것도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일단 저 같은 경우 채채님은 그 제가 영상에서 봤던 모습하고 다를 바 없었어요.
진짜 얘도
사실 그대로였어요.
아, 아,
아, 전혀 사실은 뭐 기대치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 <laughs> 비슷했고요. 아, 그 다음에 어 사실은 아, 지루한 게 아니라 아, 미쳤다.
음, 아, 지루하다. 얘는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춰야 돼.
아, 약간 좀 긴장돼요 지금.
<laughs> 내가 봤을 때.
어.
저는 미미미누님을 라이브 방송 저번 주 했던 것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제가 집에서 쉬면서 봤는데 마약한 것 같더라고요. 약간 눈빛이 좀 그 마약을 파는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자기가 마약을 하고 마약을 파는 아이처럼 실제로 그걸 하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아, 죄송, 아, 죄송합니다. 눈이 아파요.
진짜 제가 진지하게 물어봤거든요. 뭐 그걸 좋아해.
전공이 그러면은 아,
저 연기요. 어, 근데 뮤지컬 노래, 뮤지컬 <laughs> 노래 갑자기. 혼자서 사랑을 말하지요. 그 이름 미워하면서요 이런 거?
아, 잘 들었습니다. 뭐 야인시대인가요?
레미제라블에 나왔던 노래예요. 네. 아, 잘한대잖아.
아, 레미제
너만 지금 나한테 이래. 야! 근데 우리 둘이 하도 까불어가지고 지금 초점이 안 맞는 게 너무 웃겨. 둘이 정신이 없나 봐 진짜 우리가.
괜찮아요. 맞아, 이렇게까지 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.
제가 그러면은 어,
유참투더킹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아.
일단 전 리액션 보고 판단합니다. 어디 한번 해보시길 친친친.
아, 내 얼굴 가렸어.
아, 가, 옮겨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원래 리액션 그렇게 하시나요?
<laughs>
어, 진짜
너무 감사드립니다.
자본주의 인간이네요. 어.
자본주의 톱니바퀴 안에 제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?
아, 그래요? 전 돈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
네. 어, 이미지 관리 오졌고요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리액션 차...
아, 큰일 났다. 야, 미미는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, 얘들아. 어떡해. 야, 야, 큰일 났다.
어, 뭐, 말 같지도 않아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근데 아, 저 무슨 뭐, 뭐 외계인인 줄 알아. 아, 이거 무슨 갑자기 얘들아
얘기하다가.
다 언니 내가 진짜 너무 사랑해요.
아, 조용히. 이거 내 리액션이야.
제가 언니 대형 액괴 만들 때부터 봤어요.
어, 진짜.
기현이 샤라웃 해주세요. 관리자입니다. 오늘 합방 파이팅하세요.
샤라웃이 뭔 말이야? 아, 관리자 켠.
이름을 한번 외쳐달라.
뭐 아이돌인 줄 알았어. 너무 귀엽지? 스물아홉 살.
아니요. 그 어.
소녀.
이게 뭐가 다르죠? 아니, 그러니까 나 근데 왜?
아, 나랑 다르지?
아니, 나 뭐가 달라 근데?
야, 너 이거 오 해봐. 야, <laughs> 못하겠다. 얘 실물 보잖아요.
죽어?
눈빛이 희한해. 저도 기 센 걸로 한몫하는데 얘는 약간 그 이상한 기가 있다? 있어요. 좀 봐봐. 아, 노래 부르고 싶어 갑자기.
그럼 자, 여러분들 그 바로 그러면 단독곡 한번 들어보죠.
근데. 응. 아, 재밌다. 와, 와! 와, 최첨단.
아, 더 나가셔도 돼요.
어. 아, 내가 원래 이거 춤추면서 해야 돼. 어, 다리가 왜 이렇게 짧죠? 앞으로 갈게요.
자, 갈게요, 여러분들. 어.
<laughs> 아, 초점이 우리가 메인은 나야.
와.
지금 채채 방송이야 거의. 제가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아요. 세일러문도 할 수 있어.
오늘 밤.
기적의 세일러문. 팔로우만 뭐가 좋은데요?
그 제 트위치 방송에 입성을 했다는 거죠.
어. 축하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대학생 때 공연예술 연기 전공을 했고 뮤지컬 성악 수업 C플 맞았습니다. 출석을 다 했는데 C플을 맞았던 채희선 노래 불러볼게요. 뒤에서 얘는 뭐하니? 감정을 실어야 돼요. 지금 내 인생에 대해서 말하는 거니까. 반주가 너무 길어요. 어, 오케이. 이번엔 다를 거라 믿었어. 이번엔 알 것 같아 세상을 이제는. 어, 미친 거 아니야? 그치? 내 안에 어떤 꿈이 자라나 내 안에 사랑
와우.
나를 뒤흔들고 떠난 사람, 추억들을 지워야만 해.
어.
잘해왔잖니 지금까지.
지금까지 오.
내가 살아가야 할 인생 시작해 새 인생. 힘들어.
와, 이런 많은 박수 부탁. 와.
아, 뒤지겠다. 야. 힘들어.
가요는 안 하시냐는데.
가요. 이따 할게요. 이따 할게요. 배가 너무 땡기고 힘들어요.
아, 또 나이가 있기 때문에. 어.
지금 처지니까 트로트를 저희가 부르는 게 좋지 않을까요?
네.
왜냐면 제가 최근에 제가 예전에 리, 지역방송 리포터를 해가지고 이런 거 잘해요.
아.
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님들, 충북의 며느리 사장님 대박나세요. 리포터 최희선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하세요. 사랑의 배터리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
당신만이 전부예요. 아, 당신이 너무 좋아, 완전 좋아요. 하나뿐인 내 사랑, 둘도 없는 내 사랑.
하... 어, 허리 아파. 아우, 이제 늘라봐요 여러분.
라, 라. 당신이 너무 좋아, 완전 좋아.
나 오늘 저 오늘 미미미누 처음 봐요. 처음. 초면 초면. 오늘 초면인 사람이랑 같이 사랑의 배터리.
네가 원하는 그 말이 뭐야, 내게 말해봐.
네가 무슨 말을 해준대도 나는 날아가.
제일 달콤한 그 말을 원한다면 나를 봐.
집에 갈래요.
사랑해, I love you.
아, 싫어.
어떤 말을 원해도 난 이 귓가에 해줄게.
랄라 라라라라라라
아하!
라라라라라라라. 서로 눈을 안 마주쳐요 저희 지금. 합방 시간이 너무 짧다고 아쉬워하시는데 일단 오늘은 집에 가고, 아, 채채님 이상형 궁금합니다 라고 이제 질문해 주셨는데, 저는 선비 같은 사람 좋아해서 책 좀 읽고 영화 좀 보고 글 좀 쓰는 사람을 좋아합니다.
아, 아,
그러니까 미미미누는 아니죠. 신동훈도 아니죠.
오랫동안 기다려왔어.
아, 채채, 아, 채채,
내가 잡고 싶었는지
아, 아, 너의 눈물 속에 내 모습
어휴,
아직까지 난 너를 기억해.
미미 음이 높나봐 미미미누한테.
이제 말할게.
별 수 없지 뭐.
내 오랜 기다림
너 떠나고
너의 미소
볼 수 없지만
네, 미미미누 채널 혹은 또 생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, 얘가 좀 약간 좀 이상해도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애니까 아직까지 방송하고 뭐 있겠죠. 아, 뭐, 뭐 좀 해주시고 저는 뭐 다음에 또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어요. 네, 오늘 즐겁습니다.
아, 빠르. 자, 어, 오케이. 안녕 얘들아. 좋아 좋아 좋아. 아, 감사합니다. 백 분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제가 초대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나에게 넌 남아있어.
추억이 진짜 난 울고 있었죠.
난 이제 너에게
오,
아무런 말도 할 수 없죠.
나 목 아파.
그런 널 용서할지 몰라.
예예예예.
부족했던 내 모습을 넌 나를 지키며 항상 위로했었지. 난 그런 너에게 이젠 이렇게 그만 너 떠나고
맞아요. 연기가 가까워요. 자기 노래 잘 부르는 줄 알아 지금. 착각 착각.
너의 미소
볼 수 없지만 항상 기억할게. 너의 그 모든 걸. 사랑보다 깊은 상처만 준 나 이제 깨달았어. 후회하고
있다는 걸. 그만합시다.
나는
상상했었지.
나의 곁에 있는 너.
어, 이젠 모든 나의 꿈들을 나에게 줄게.
미미미누가 노래를 잘하진 않아, 그쵸? 노래 잘하지 않는데 되게 노력하고 저런 거는 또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지만
너의 미소 없지만
항상 기억할게 너의 그 모든 걸.
어, 사랑보다 깊은 상처만 준 나
이제
어.
깨달았어 후회하고 있다는 걸.
채채 민우 디너쇼에 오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